에어팟 맥스 고민 중이신가요? 지금 사세요. 역대급 최저가 떴거든요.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10만원 버신 겁니다. 애플이 할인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하고 넘기신다면 무려 13% 할인 기회 놓치실 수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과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혹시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통해 재고 확인해보시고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기존 정가는 76만 9천원인데 지금 타임 한정 무려 10만 6,600원이나 받아 76만원짜리 에어팟 맥스를 66만원에 살 수 있다니 무려 13% 출시 후 역대 최저가 할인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제 말이 의심되신다고요? 이런 할인 자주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지금 사는 게 이득입니다. 살까 말까 망설이시고 계시면 이번 기회 놓치고 한참 기다리지 마시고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아래 댓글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할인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에어팟 맥스 노캔 헤드폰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헤드폰 진짜 물건입니다. 한 달에만 500개 팔리고 스펙은 타사 제품보다 아쉬운 것 같은데 왜 여전히 노캔 끝판왕이라는 얘기가 나오는지 궁금하셨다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번 모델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충전 단자입니다. 드디어 라이트닝을 버리고 USB-C 타입을 탑재했습니다. 맥북, 아이폰, 아이패드까지 모두 C타입으로 통일되면서 충전 케이블을 따로 챙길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Midnight, Starlight, Blue, Orange, Purple 5가지 컬러로 취향에 맞게 골라 단순히 음악을 듣는 기기가 아닌 패션 아이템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사운드 성능은 H1 칩셋 탑재로 소니나 젠하이저보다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타사에는 없는 무려 9개의 마이크 노이즈 캔슬링 성능은 여전히 업계 최상위 수준입니다. 그리고 애플만의 공간 음향은 대체 불가입니다. 영화관 한가운데 앉아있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하는 건 다른 브랜드가 쉽게 따라오기 어렵습니다. 무게는 약 386g으로 타사 대비 무겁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게 분산 구조와 부드러운 이어 쿠션 덕분에 실제 착용감은 생각보다 훨씬 편안합니다. 개인마다 체형이 다르듯 헤드폰인 만큼 직접 착용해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배터리 사용시간은 최대 20시간, 5분 충전으로 1시간 반을 쓸 수 있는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실제 사용성은 나쁘지 않습니다. 조작 방식은 디지털 크라운입니다. 애플워치를 다뤄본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물리적인 다이얼로 볼륨과 곡 넘김을 조절하는 감각은 터치식보다 훨씬 직관적이고 안정적입니다. 작은 조작마저 프리미엄스럽다는 느낌을 주는 부분입니다. 결론! 애플 특유의 디자인과 공간 음향, 압도적인 노이즈 캔슬링, 그리고 C타입으로 개선된 편의성. 이 세 가지 포인트만으로도 충분히 돈값합니다. 기존 애플 유저들에게 애플 생태계의 진가를 누리는 것만큼 짜릿한 경험이 없으니 후회 없으실 겁니다. 이상 애플 에어팟 맥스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헤드폰을 10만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이니 놓치지 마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 받기 위해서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